어제 대전은 낮 기온이 30도 가까이 올랐습니다. 오늘은 더 기온이 높아지며 더위가 심해집니다. 일단 오전 11시를 기해 서울에 폭염주의보가 내려지겠고요. 경기도와 강원도 대부분 지역으로 특보가 확대되겠습니다. 현재 우리 지역에는 특보가 내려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대전과 천안, 금산도 한낮에 32도로 예년 이맘때 8월 초의 기온까지 오르며 덥겠고요. 기온이 더 오른다면 우리 지역에도 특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공기질이 좋지 않습니다. 지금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입니다. 대기 정체로 오후에도 비슷한 단계가 예상됩니다. 한낮에 자외선 지수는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오르겠고 오존 농도는 짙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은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습니다. 지금처럼 오후에도 맑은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역별 날씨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한낮 기온 아산 31도, 세종 31도, 대전은 32도까지 올라갑니다. 태안의 낮 기온은 한낮에 26도, 예산 30도, 부여는 31도까지 높아집니다. 해상 날씨는 서해 중부 먼바다의 바다의 물결이 최고 1.5m, 중부 0.5, 남부는 1m까지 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은 전국에 비가 내리며 더위는 한풀 꺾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